가음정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나고 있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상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모여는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모여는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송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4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요한복음 10장 14절 말씀. 아멘. 친구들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4절 말씀. 나는 선한 목자라. 요한복음 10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은 선생님은 나를 사랑해요. 이 제목을 가지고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빠 양, 엄마 양, 오빠 양, 언니 양, 아기 양 가족이 졸졸졸 줄을 지어서 소풍을 가고 있어요. 양 가족은 누구를 따라갈까요? 양 가족은 목자 아저씨를 졸졸졸 따라가고 있었어요. 목자 아저씨는 큰 소리로 양들아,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했어요. 양가족은 목자 아저씨에게 매 하고 큰 소리로 따라갈게요 하면서 대답도 잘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어르릉 어르릉 무서운 늑대가 나타났어요. 양가족은 무서워서 빨리 도망갔어요. 근데 매, 매 양들은 무서워서 늑대가 나타났다고 양들은 목자 아저씨를 불렀어요. 목자 아저씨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목자 아저씨는 커다란 지팡이를 들고 왔어요. 이 녀석, 감히 우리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네? 어림도 없지. 목자 아저씨는 용감하게 늑대와 싸웠어요. 양들은 목자 아저씨 이겨라 하고 응원했어요.
목자 아저씨는 늑대와 싸워서 이기게 되었어요. 늑대는 머리에 커다란 혹이 난 채 겁이 나서 도망가고 말았어요. 선한 목자 아저씨는 양들을 떠나지 않고 옆에서 지켜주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 친구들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기를 바라고 선생님들의 사랑을 깨닫고 이러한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친구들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양들을 지킬 수 있는 목자 같은 예수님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선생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